안녕하세요. 진짜 오랜만이죠? 제가 오늘은 오랜만에 또 뷰티 영상을 올리려고 하는데 제가 요즘 다이어트 중이라서 한 달간 5kg 정도를 뺐어요. 그리고 주사를 맞으러 갈 거예요. 팔뚝 빼는 주사랑 예전에 영상 봤던 분들은 아실 건데 인모드 슈링크 모든 거를 막 후기를 남긴다고 받아봤었는데 저는 제일 효과 좋았던 게 인모드였습니다.
인모드.
인모드를 받을 때는 어차피 화장을 다 지워버리기 때문에 그래도 선크림은 발라줍니다. 제가 요즘 선크림 안 바르면 안 된다고 많이 봐가지고.
아, 근데 뭐 토시오 같아. 엄청 하얘지네. 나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. 이렇게 선크림을 발라줬으면 립밤을 발라줍니다.
드디어 병원에 도착을 하였습니다. 제가 아까도 말했듯이 뭐라 했죠? 인모드와 팔뚝 주사를 맞을 겁니다. 저번에 한번 맞았었긴 한데 한 번 더 맞으면 효과가 더 좋을 것 같아가지고. 전을 보실게요. 얼굴도 같이 봐주세요. 방금 떡볶이 먹어가지고 배가. 풀 페이스 인모드를 한번 해볼 건데 이중턱은 해봤거든요. 풀 페이스는 처음이에요. 그래서 조금 떨리고요. 그리고 제가 저번에 윤곽주사를 맨날 매주마다 맞았었어요. 이제 지방이 없대요. 이거 늘어나는 거는 다 늘어난 피부라고 하더라고요. 흡입도 했었거든요. 이중턱 지방 흡입도 했었어서 그거를 하고 막 윤곽주사 많이 맞고 해서 많이 빠졌는데 늘어난 거예요, 피부가. 그래서 인모드를 받아야 된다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그 병원은, 말씀해주신 병원은 아니지만 다른 병원에 와서 풀 페이스 인모드를 받으려고 합니다. 네. 상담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려보겠습니다. 면봉이 있네. 네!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아, 진짜 못생겼다. 아, 이런 것까지 보려고 일단은 지금 세안을 해야 돼요. 나 눈썹 없는데 그러면? 인모드를 받기 전에는 세안을 먼저 해야 돼가지고.
한번 거울 보고 인모드는 크게 두 가지예요. 코바는 전체적으로 고주파 열 줘서 얼굴에 콜라겐 재생 유도해주는 거라서.
자잘한 뭐 잔주름이나 탄력 개선 요런 용도고.
두 번째 이제 FS라고 하는 거는 계속 물론 고주파인데 마지막에 전기 에너지 나오면서 지방을 좀 줄여주는 시술이거든요. 그래서 저랑 지금은 지방 어디 줄일지 좀 줄이고 싶은 부위부터 체크를 해볼게요. 네. 여기는 보조개가 한쪽만 있는
거예요? 수술 방식으로 해요?
아니, 원래.
원래 있는 거.
부터 이렇게 곡선 들어갈 거고. 오늘 인모드 했을 때 너무 뜨거웠거나 멍 많이 들었거나 이러신 기억 있으세요?
아, 여기 이중턱만 했었는데.
네, 멍 많이 들죠, 이중턱은.
네, 좀 뜨거웠어요.
근데 이거 할 때는 그래서 갑자기 움직이거나 이러시면 안 돼요.
네.
지금 처음 한두 번은 많이 안 아플 건데 점점 온도 올라가면 이제 그때부터 좀 아파오기 시작할 거예요. 뜨거워서 되거나.
아, 잠깐만요.
너무 아파요?
잠깐만요.
아까 말했던 아셨죠?
잠깐만.
제일 주로 고민 부위여서 좀 짧게 짧게 끊어서 여러 번 갈게요.
아, 너무 아파요. 감사합니다. 선생님, 저가요. 지금까지 받은 인모드는 인모드 아니었나봐요.
너무 예쁜 그림이 있어서 여기다 찌르기가 좀 미안한데 좀 빼고 계시고 아니에요. 포근할 거예요. 아파요 많이 지금?
아니요.
할게요.
네.
아팠죠? 여기 살이 알아?
감사합니다, 선생님. 와, 일단 인모드는 너무 뜨거워요. 팔뚝 주사는 주사 성분 안에 마취제가 들어있어서 별로 안 아파요. 마취를 따로 하진 않고 아이스팩만 댔다가 바로 찌르거든요. 약간 살짝 올라온 것 같아. 뭔가 살짝 예뻐진 것 같은데 아닌가? 한번 경과를 봐야 알 것 같으니까 일주일 정도 지나면 이 결과가 나타난대요. 얼마나 올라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기초 케어까지 한 모습입니다. 제가 여기 항상 처져 있었거든요. 병원 정보나 가격 같은 거는 제가 이 정보란에 인스타 링크 넣어놓을 테니까 여기 DM으로 주시면 알려드릴게요. 여기서 말하면 걸려가지고 말하면 안 되거든요. 노란 딱지 붙어가지고. 이거 DM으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